안녕하세요. 냉장고 청소하면서 혼자 말하고 있는 육십 대입니다. 며칠 전서부터 냉장고 청소가 하고 싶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냉장고 청소를 했답니다. 이게 뭘까요? 어, 삭힌 고추무침이에요. 이게 뭘까요? 어, 야채통인데 무 하나 딸랑 남았어요. 삭힌 고추무침은 맛있어서 제가 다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통에 옮겨 담고 있습니다. 무도 작은 통에 옮겨 담고 이제 큰 통은 다 씻어야 되죠. 그리고 이거는 깻잎인데요. 깻잎은 두 종류로 담아놨는데요. 두 개 다 맛있으니까 제가 끝까지 먹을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다 보관하고요. 아, 이거 양념장인데 맛있어요. 요거는 참치 약고추장인데 맛있고, 요거는 그 국수 양념장인데 맛있어요. 이제 냉장고를 닦기 시작했어요. 계란판 닦는 중이에요. 저거 닦을 때 물티슈에다가 자연퐁 좀 묻혀가지고 닦으면은 그냥 사이사이 좀 기분 좋게 닦여요. 기스 안 나게. 아, 요거는 또 선반인데요. 여기도 유리니까 기스 안 나게 이렇게 물티슈에다가 퐁퐁 조금 발라갖고 닦았어요. 냉장고를 닦고 있는데요. 물티슈로 닦고 있어요. 이거 소독이 되는 물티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티슈 구해가지고 닦았어요. 이제 깔끔하게 닦아가지고 새로 정리를 했어요. 거의 빈칸이에요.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아유, 속이 다 시원하네요. 깔끔해요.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